오늘 오전 송도국제도시의 한 신축 공사 현장에서 타워크레인이 쓰러졌습니다. 사망자는 물론 매몰자도 발생해 구조 작업이 진행됐는데요. 취재기자 연결돼 있습니다. 이재필 기자, 사고 상황 전해주시죠.
네, 오늘 오전 8시 32분쯤 송도국제도시의 한 연구소 신축 공사 현장에서 타워 크레인이 넘어졌습니다. 약 10층 높이의 타워 크레인이었는데요. 해체 작업 중 넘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사고로 58살 강모 씨가 현장에서 사망했는데요. 35살 최모 씨는 골절 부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. 또 같이 공사 현장에서 근무를 하던 50살 김모 씨는 사고 현장에 매몰된 상황이었는데요. 소방당국은 소방관 33명과 펌프차 등 17대의 장비를 동원해 구조 작업을 벌였습니다. 하지만 구조 노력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 김 씨도 현장에서 사망했는데요. 경찰은 목격자 등을 상대로 안전수칙은 제대로 지켜졌는지 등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에 있습니다. 예, 지금까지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.